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낚시한끼 루파입니다. 네, 오늘 노리는 어종은 sea bass. 욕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농어. 이 시기에 농어가 좀 멀지 않은 곳에서 된다고 하는 지인의 첩보를 듣고 한번 와봤습니다. 글쎄요, 최근에 농어를 이렇게 대상으로 노리고 온 적은 없는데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자, 2호대입니다. 저 뭐고? 아, 쓰레기가. 아, 놀래라. 방금 지나갔다 고기 지느러미였나 보다. 이거 봐봐. 내 손. 맞지. 고기다, 고기다. 저기, 근데 역시 큰데. 저거. 숭가? 역시도 큰데. 숭어는 저리 등지름이가 안 길어. 농어. 자, 여러분. 해가 지면 본격적인 타이밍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불을 밝히겠습니다, 여러분. 자, 진정한 밤낚시가 시작되는 거죠. 해질녘입니다, 해질녘. 해질녘입니다. 사이즈 얼마나인데요? 아무것도 아니다. 팔이야. 살짝 깔짝 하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왔다. 오케이.
왔다.
천천히, 천천히.
네. 아따. 드롭봉 해도 될 것 같은데. 와. 아. 와.
나이스 샷.
와. 와. 40좀 되네. 자, 여러분. 야구한다 생각하고.
옳다, 옳다.
니 한 5cm 짧다.
좀 많이 짧다, 이 판.
입질 포인트에서. 아, 딱 제자리다. 제자리다. 입질 왔다. 예.
왔다.
오, 힘 많이 쓰는 것 같은데.
배 보니까 맞다.
딱 제자리다. 니도 뭐 지금 이상하다, 움직임이.
내가 나의 전혀 아니다.
아이고. 한 펼쳐드릴까요?
아니? 1.25대 하세요.
나 이것 <laughs>
이렇게
오,
아, 축하합니다.
요. 아. 왼쪽 히네리 좀 줘야지.
오, 됐다, 됐다, 됐다.
좋네.
슬라이스가 나, 자꾸.
아, 때문에. 한 번 더. 왔나?
아, 왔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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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크진 않겠다.
응, 다 그렇게 생각하고 하더라. 유, 유, 축하한다. 와, 씨, 다행이다. 딱 그 사이. 만호, 만호, 만호. 아, 아프겠다. 아프겠다.
제일 크다.
목소리 커지네.
제일 크다.
내가 던질게.
오, 잘 날라갔다.
아. 네, 좀 맞다. 아, 자. 왔다. 우와, 이거 아까보다 세다. 아까 거보다 이건 세다.
좋아, 좋아.
이야.
오,
이야.
점프를 안 해라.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아, 자. 그렇지. 아, 좋아. 아, 그렇지. 와, 자. 아.
펄떡펄떡 한다.
여러분, 낚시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농어 낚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농어 낚시는 3월서부터 해서 여름 때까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몸집을 불려나가서 점점점 큰 사이즈의 농어가 잡힌다고 하네요. 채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원줄은 4호, 목줄은 2.5호를 사용했습니다. 포인트에 따라서 낚시 방법이 달라지겠지만 제가 했던 곳은 상당히 장타를 쳐야 되는 3호찌로도 원투가 가능하긴 하지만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5호찌나 6호, 7호, 8호찌 이런 걸 쓰시더라고요. 한 2배, 한 3배 정도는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원줄이 굵어지고 채비가 둔탁해지면 찌도 그에 따라서 커져야지만 멀리 원투를 칠 수가 있거든요. 농어 낚시를 접해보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찌가 크고 무거워도 입질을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농어는 그런 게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거보다 더 무거운 찌도 농어는 문제없이 그냥 입질을 하거든요. 수심은 1m 내외로 아주 짧게 줬습니다. 떠서 물기 때문에 수심을 얕게 주고 공략을 했습니다. 바늘은 이걸 사용했습니다. 바늘 털이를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바늘로 해서는 몸을 털어버리면 바늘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길고 꺾여 있는 형태의 농어 전용 바늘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일 텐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포인트 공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미 방파제에 엄청나게 많은 쓰레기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대충이라도 말씀을 드리면 통영 광도면 일대입니다. 40, 36, 36, 이것도 40. 숙성 준비는 끝났습니다. 회 먹으러 가자. 잘했습니까? 가마살이죠, 가마살. 가마살. 농어 뚜루루뚜루.
두 가지입니다. 오늘의 요리 제목은 농어 뚜루루 두릅. <laughs> 자, 여러분 한잔 하시죠. 초밥. 훨씬 더 두툼하게 썰었더니 훨씬 맛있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농어 뚜루루 두릅 어떤 맛일지. 와, 여러분, 와, 이거 맛있다. 두릅은 사실 쌉싸름한 맛이 나지 않습니까? 좀 밋밋함이 있는 이 회의 맛을 두릅이 꽉 잡아줍니다, 여러분. 와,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두릅은 또 여러분 초장이지 않습니까? 그죠? 아, 제철에 먹는 음식은 약입니다, 약. 회에 손이 안 가려고 합니다. <laughs> 농어 가마살 구이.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큰일 났다, 이거. 주객이 전도된 느낌입니다, 여러분. 농어 살이 주인공이 아니라 두릅이 주인공이에요, 여러분. 자, 그럼 저는 또 다른 곳에서 재밌고 맛있는 낚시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